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저와 신랑은 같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만나게 되었어요. 베트남 음식 프랜차이즈 매니저였던 신랑과 아르바이트생인 저는 같이 1년 넘는 기간 동안 일을 하면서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1년 정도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취업을 해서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신랑과는 친분이 있어서 종종 얼굴도 볼 겸 쌀국수도 먹을 겸 가게로 놀러를 갔고 그러다 신랑의 고백으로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신랑과 만나고 나서 알게 된 점이 있다면 정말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나중에는 본인 가게를 내는 꿈이 있었어요. 그렇게 2년 정도 연애를 하다 결혼을 했고 결혼을 하면서 저희가 모아둔 돈과 시댁의 도움으로 번화가의 베트남 음식점을 개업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이야 베트남 음식이 체인점도 많고 사람들이 거부감도 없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약간은 생소한 음식이었고 와서도 다양한 메뉴들 중에서 쌀국수만 먹다 보니 홍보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홍보를 좀 해보자고 했고 남편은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했지만 저의 주장으로 가게 인테리어도 좀 더 베트남 느낌이 들게 라탄 재질을 많이 사용했고 예쁘게 포토존도 마련해두고 홍보 업체를 이용하여 본격적으로 홍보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두어 달 정도 지나니 제법 사람도 몰려들었고 주말이면 웨이팅도 할 정도로 인기를 끌기 시작했어요. 저희 가게 분위기는 최대한 베트남 느낌이 나도록 하기 위해서 아르바이트생도 베트남 사람을 고용했는데 일손이 부족하게 되어서 기존에 일을 하던 사람의 지인을 추가로 고용하였습니다. 저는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 매일 들러서 볼 수는 없었지만 새로운 직원이 오고 나서 가게에 손님도 더 늘어나고 특히 베트남 손님들이 많이 늘었다고 했어요. 제법 우리나라에 거주 중인 베트남 사람들에게 입소문이 탔다면서요. 신랑은 힘들다고 하면서도 쉬는 날도 없이 일하는데 뭐가 그렇게 기분이 좋은지 항상 싱글벙글이었습니다. 뭐 힘들긴 해도 본인 장사가 잘 되어가니 그런가 보다 했어요. 저는 주말에는 대부분 신랑 가게에서 일을 도왔는데 주말 아르바이트생인 한국 학생이 저를 보고 언젠가 조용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모님, 이런 이야기 실례인 줄 아는데 평일 알바하는 베트남 분들 한국말 잘 못하시나요? 아니, 한국말 잘하기도 하고 싹싹해서 같이 일하고 있는데 마주칠 일도 별로 없을 텐데 무슨 일 있어? 다름 아니라 평일 마감이나 비품 같은 걸 항상 정리를 잘 안 해두고 가서 주말에 일을 바로 시작할 수가 없고 일을 하다가도 자꾸 없는 게 많아서요. 사장님께도 몇 번 건의를 드리긴 했는데 알겠다고 말만 하시고 바뀌지를 않네요.
그럼 오늘 퇴근하고 내가 다시 말해둘 테니 너무 신경 쓰지 마요. 그리고 주말 알바 바쁘고 힘들 텐데 늘 열심히 일해줘서 고마워요. 하고 짧은 대화를 마쳤습니다. 주말 알바가 일을 할 때 이런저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신랑이 평일 알바에게 내용이 잘 전달이 안 된 부분 같았어요. 그리고 퇴근 후 신랑에게 이야기를 전했고 신랑은 처음 듣는 이야기처럼 평일 알바들에게 말해두겠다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부분은 알바생들을 여럿 두다 보면 생기는 일이라 생각했고 가볍게 넘어갔습니다. 그렇게 반년 정도 시간이 흘렀고 가게도 안정이 되어가니 이젠 저도 이세를 계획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신랑과 이야기를 했고 남편도 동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마음과 달리 아기가 잘 생기지 않는 거예요. 결혼 전에는 결혼하면 다 자연스럽게 임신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가니 시댁 어른들도 아기는 언제 갖냐며 보채기 시작하셨습니다. 며느라, 요즘 좋은 소식 없니? 네, 무탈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열심히 사는 것도 좋은데 세상 일은 다 때가 있는 법이다. 지금 너희가 한 푼 두 푼 버는 것보다 아이를 낳아서 기르고 배우면서 어른이 되어야 할 때야. 네. 신랑이 일 때문에 힘들고 하면 네가 더 노력해서 좋은 것도 챙겨 먹이고 해야 아기가 생기지. 한두 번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다 보니 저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고 집에 가는 길에 홀로 머리가 아파서 카페에 앉아서 쉬고 있었는데 반가운 얼굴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전에 저에게 말을 걸었던 주말 알바 학생인데 저에게 반갑게 인사를 하고는 쭈뼛거리고 있더라고요. 잘 지냈어? 무슨 할 말이라도 있어? 네? 아, 저... 그리고 한참을 뜸을 들이던 알바 학생 저에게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그 내용은 정말이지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주제넘는 질문인 건 알고 있는데 혹시 평일 알바는 그대로인가요? 응? 응, 아직 그대로 일하고 있어. 아, 저 혹시 그 알바 중에 여자 알바분이랑 사장님이랑 밤 늦게까지 식당에 자주 있으시고 여자 알바가 가끔 가게에서 자고 가기도 하던데 그런 것도 아세요? 밤 늦게까지 있는 건 모르겠고 자고 간다는 건 무슨 말이니? 토요일에 오픈하러 일찍 가게를 가면 가끔 평일 여자 알바가 문을 열어주고 나가곤 했어요. 아, 고마워요. 확인해볼게요. 주제넘는 소리해서 죄송해요. 그래도 사모님은 좋은 분 같으셔서요. 신랑이 본인 가게를 너무도 좋아하고 밤이면 새로운 메뉴 개발도 하고 하느라 늦거나 가게에서 종종 자는 날도 있었는데 그 알바의 말을 듣고 나니 제가 너무 무신경했나 하는 생각을 하던 차 마침 그날 저녁에 신랑에게서 연락이 한 통 왔습니다.
신메뉴 개발 때문에 늦을 것 같아. 먼저 자. 저는 여느 때와 같이 알겠다고 답장을 했고 신랑 휴대폰이랑 연동이 된 노트북으로 CCTV를 켰습니다. 계속 CCTV만 보고 있을 수는 없으니 노트북을 켜두고 TV도 보고 저녁도 먹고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몇 시간쯤 지나니 퇴근했던 평일 알바가 편한 옷차림을 입고 들어왔고 주방에서 요리를 하던 신랑도 테이블에 앉아 같이 저녁을 먹는 게 보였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냥 둘이 저녁을 먹나 보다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 진열장에서 술을 꺼내와서 같이 먹고는 매장 안쪽에 소파 자리로 들어가는 게 보였는데 그 이후의 장면은 정말 입이 떡 벌어지게 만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 가게 안에서 둘이 관계를 하고 있었어요. 가게 전면이 유리창이라 사실 불을 꺼두더라도 안쪽을 유심히 보면 보이는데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매장에서. 놀란 마음에 사진을 찍을 생각도 못하다가 번뜩 정신을 차리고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뒀습니다. 그날 새벽이 되어서야 신랑은 집에 돌아왔고 샤워를 하고 잠을 자더군요. 저는 속이 터질 것 같았지만 참고 참다가 다음날 저녁 신랑과 이야기라도 해봐야겠다는 마음으로 마감 시간에 맞춰 가게를 갔는데 마침 평일 알바가 퇴근을 안 하고 있길래 잠시 앉아서 이야기라도 하자고 하며 셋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전 뭐 돌려 말하고 그러고 싶지 않았어요. 두 사람 무슨 사이예요? 제 물음에 둘은 한동안 말이 없더군요. 제가 또 한 번 무슨 사이인지 묻자 신랑은 그제서야 황급히 평일 알바를 집으로 보내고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어제 우연히 CCTV로 다 봐버렸어. 할 말 없어? 안 그래도 이제 말하려고 했었어. 우리 이혼하자. 빌어도 모자랄 판에 신랑은 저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이혼을 요구해야 할 사람이 누군데 신랑의 이혼 이야기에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저는 근처에 장식되어 있던 인테리어 소품들을 신랑에게 집어 던졌습니다. 신랑이 막으려다 팔에서 피가 나기도 했지만 그게 저에게 중요할 리가 있겠습니까? 할 수 있다면 뭐든 다 던져버리고 싶었는데요. 하지만 어제 CCTV를 보면서부터 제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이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이는 없었지만 신랑도 이혼을 요구하니 위자료를 많이 받는 조건으로 해서 순순히 이혼을 했습니다. 그 이후 신랑은 곧바로 재혼을 했다는 소식을 들었고요. 알고 보니 그 여자가 임신이라서 저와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님의 프사는 곧 그 여자의 아기 초음파 사진으로 바뀌더군요. 그렇게나 손자가 중요했던 건지 정말 이혼은 했어도 솔직히 화는 좀 많이 났습니다. 여튼 저만 빠졌지 그 집안은 아주 아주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며칠 뒤에 말도 안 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이혼하고 재혼 소식을 듣고 얼마 뒤쯤 퇴근 후에 차를 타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전 남편과 재혼했다는 그 평일 알바생을 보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혼자가 아니더라고요. 분명히 임신했다고 들었는데 같은 베트남 사람으로 보이는 남자와 모텔로 들어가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게 뭐지? 했는데 그냥 느낌상 답이 나오더군요. 그 장면을 보고 나니 인생사 참 새옹지마다 싶었고 굳이 그런 걸 알려줄 필요도 없고 그럴 사이도 아니니 속으로만 안 됐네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고 나서 보니 전 남편과 시부모님의 프사에서 그 아기의 초음파 사진이 지워져 있더라고요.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있는데 전 남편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 만나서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라고요. 뭐 솔직히 무시해버리고 싶었지만 그의 결혼 생활이 순탄치 않음을 느꼈고 왠지 그동안 내가 빠지고 행복하기만 했던 그들의 일상에 뭔가 변화가 있는 것 같아 궁금하더군요. 그런 궁금함을 참고 저는 새 인생을 살면 되지 하는 마음에 계속 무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로 전 남편의 사과 문자와 전화 등등 정말 끈질기게도 연락을 해오더군요. 결국 만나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뭐 저에게 그렇게 할 말이 많은지 한번 해보라고 했죠. 전 남편은 본인이 바람핀 것은 맞지만 마침 그 아이가 임신을 하게 되었고 그 임신을 빌미로 자꾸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했다고 하더군요. 그러던 중에 제가 먼저 바람 피운 걸 알아버려서 어쩔 수 없이 태아라도 지키자는 마음에 저와 이혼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상했다고 합니다. 저와는 그렇게 노력을 해도 안 생기던 아이가 몇 번 만에 덜컥 생겼다는 게 본인이 생각해도 이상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동안은 일이 바빠서 산부인과를 계속 같이 못 가다가 최근에 같이 가주겠다고 했는데 이상하게도 계속 병원에 가는 걸 거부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건 역시 이상하다 싶었던 전 남편은 그동안 다녔다는 병원에 연락해 예약 기록을 살펴봤더니 어디에도 그런 기록은 없고 초음파 사진도 자세히 보니 날짜가 달랐다고 하더군요. 그걸 증거로 해서 계속해서 추궁을 하니 아이를 유산했다는 말도 안 되는 거짓말만 하고 있다면서 저보고 미안하다고 다시 재결합을 하면 안 되냐며 빌기 시작했습니다. 이야기를 듣자 하니 아직 전 남편은 그 여자에게 다른 남자가 있는 건 미처 모르는 눈치더군요. 속으로 아주 쌤통이다 싶어서 저는 남편에게 마음이 아픈 아이니까 잘 타일러서 살아라. 당신은 바람핀 주제에 그 여자에게도 진심을 다하지 않고 핑계만 대는 모습이 참 못났다고 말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미쳤습니까? 다시 재결합을 왜 합니까? 그리고 남자가 있다는 것도 굳이 알려줄 필요는 없잖아요?
여튼 그렇게 1년이 더 지나갔고 다시 전 남편의 사진이 아이의 초음파 사진이 되었고 이번에는 출산까지 했더군요. 다만 조금 이상한 게 있다면 태어난 그 아이의 피부색이나 분위기가 마치 베트남 아이처럼 이국적이었다고나 할까요? 물론 엄마가 베트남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제가 예전에 본 게 있어서 그런지 어쩐지 전 남편의 아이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의 사진을 보고 전 남편에게 짧게 문자 한 통 보냈습니다. 나 예전에 당신 와이프가 베트남 남자랑 모텔 들어가는 거 봤다? 그때 말해줬어야 했는데 깜빡했다가 이번에 아기 사진을 보니 갑자기 생각나서. 그 문자를 보내자마자 전화에 문자에 결국 휴대폰을 꺼두었고 전 남편은 이혼도 못하고 있는 건지 계속 그렇게 지내다가 최근에서야 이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웃기게도 여자가 바람을 펴서 이혼을 한 게 아니라 여자가 가정폭력으로 전 남편을 신고를 했다고 하더군요. 세상에, 이젠 그 인간이 별짓을 다 하는구나 했는데 나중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 여자는 원래 베트남에서부터 오래 만난 남자가 있었고 귀화를 목적으로 전 남편을 꼬셔서 만난 거라고 했습니다. 아주 이 동네를 떠들썩하게 할 정도로 대박 사건이었죠. 3년인가 결혼해서 살며 귀화가 된다고 하던데 그 여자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접근을 한 거고 이제 해결됐으니 이혼을 한 겁니다. 와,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그나저나 그렇게 애 안 생긴다고 달달 볶던 시어머니는 피부색 다른 손주 안아보셨을 때 어떠셨을지, 그나마도 자기 아들 이용해먹고 아들 자식도 아니란 걸 알고 어떠셨는지 참 궁금하네요. 이래저래 고소하기도 하고 웃기기도 해서 사연 보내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